네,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컴팍 피케이 백입니다. 컴팍의 차세대 프로젝트인 피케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만들어진 라인업 중에 하나인 퍼포먼스가 강점인 리테일 그라인더입니다. 버의 디자인은 high yield bur라고 해서 고수율 bur로 만들어졌으며 볼트 구멍이 별도로 없습니다. 그래서 이 볼트 구멍이 야기할 수 있는 부정적인 요소들을 최대한 없애서 훨씬 더 좋은 분쇄 값을 얻어내게 되었습니다. 경쟁 모델들과 비교를 했을 때 백 미크론 이상의 값에서는 가장 입자 크기가 적고 가장 또 균일하고 미분의 분포가 가장 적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고수율 bur가 가지고 있는 버의 디자인 특성상 파쇄면도 상당히 날카로운 형태의 디자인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고수율 bur가 담당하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버의 사이즈는 구십팔 밀리미터에 알피엠은 구백 알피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피케이 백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퍼포먼스를 먼저 보여드리면 기본적으로 이 거치대와 knocking 레버가 분리가 되어 있다는 겁니다. 어, 우리가 원두를 분쇄하거나 혹은 knocking 레버를 통해서 안에 있는 잔량을 털어내줄 때 거치대와 knocking 레버가 같이 물려 있다 보면 두 개를 한꺼번에 사용하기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knocking을 하면서 컵이 빠지거나 이러한 형태의 단점들이 있는데 최근에 나온 이 pk100 모델 같은 경우엔 거치대가 별도로 있기 때문에 거치대에 놓고 knocking을 한다든지 혹은 이 거치대에 portafilter를 바로 결착을 해서 에스프레소를 받아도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점들이 최근에 나와 있는 리테일 그라인더에서는 가장 큰 퍼포먼스적인 특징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또한 이 위에 있는 hopper도 일반적인 hopper가 아닌 single dosing 방식의 hopper를 통해서 바리스타가 single dosing 방식의 에스프레소를 추출한다든 혹은 brewing을 추출한다든지 했을 때 상당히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 형태의 hopper, 칠백오십 그램 용량의 대용량 hopper도 변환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별도의 옵션을 통해서 hopper도 single dosing 방식의 hopper가 기본 제공이 되고 별도의 칠백오십 그램짜리의 대용량 hopper도 별도로 호환이 가능하다는 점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앞에 있는 그라인더의 분쇄 입도는 영에서 구백 미크론까지의 조절이 가능하게 됩니다. 그래서 에스프레소부터 pour-over 이상의 분쇄를 다 커버할 수가 있습니다. 보여드리면 기본적으로 이 hopper에 커피를 single dosing 방식으로 가볍게 밀어놓고 앞쪽에 나오는 커피를 knocking 레버를 통해서 쳐줄 수 있기 때문에 사용이 상당히 편리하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특징들을 가지고 있는 이 pk100 그라인더가 어, 요번에 새롭게 출시가 되었으며 색상은 이 블랙 body와 화이트 body 두 가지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이 피케이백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특징에 대한 설명을 드리면 기존의 컴팍 그라인더를 생각하셨을 때 maintenance적인 측면에서 상당히 좀 다양한 공구들이 좀 필요로 하고 maintenance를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것들에 대한 뭐 분리나 조립이 좀 어렵다라는 의견들이 다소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나온 이 피케이 백은 뒤쪽에 있는 나사 두 개만 풀어주게 되면 위쪽에 chamber가 분리가 되는 방식이 되어 있고 그라인더 bur의 분쇄 굵기를 조절한다든지 청소를 할 때 상당히 편리하고 수월하게 작업이 가능하다는 게 이번 이 pk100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Single dosing 방식의 에스프레소부터 혹은 칠백오십 그램 이상의 대용량 hopper를 통해서 바로 원두를 분쇄해서 담을 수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다양한 형태로 활용할 수 있는 이 pk100 또한 다양하게 제품 문의와 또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